네, 안녕하세요. 도베르만이고요. 영상 녹화하는 현재 시간 4월 23일 수요일 오후 1시가 다 돼가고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이 최근 이틀 만에 10%에 가까운 강력한 반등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도 수익률부터 빠르게 오픈하고 급등 종목 공개할게요. 자, 4월 14일 지난주 월요일부터 아크 36% 수익, UX링크 31% 수익, 이어서 15일 화요일은 무려 4종목입니다. 12익 17%, 알파쿼크 무려 43%, 펜들 19%, 빅타임 23% 수익. 자, 그리고 수요일에 아크 두 번째 저점 매수로 17% 수익, 그리고 마지막으로 20일 지난주 금요일에 실제로 정보방과 영상에서 세 번째 저점 매수 타점 잡아드린 아크, 당연히 기억하시죠? 잡자마자 19% 수익. 자, 지난 일주일 동안 200%가 넘는 누적 수익률을 구독자분들 계좌로 시원하게 꽂아드렸습니다. 따라오신 분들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리고요. 자, 이번 주는 종목 선택이 너무나도 중요한 시기입니다. 정보방에서 100% 무료로 급등 종목 타점부터 대응법까지 전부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빠르게 입장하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네, 그럼 각설하고 오늘 소개해드릴 급등 종목은 바로 수이코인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1시가 바쁘기 때문에 딱 이 핵심만 짚어드릴 거니까 더도 말고 1분만 집중해서 따라오세요. 자, 우선 일봉 차트고요. 이 수이코인의 경우 작년 11월 초부터 1월 초까지 두 달에 거쳐 무려 200%가 넘는 엄청난 폭등을 보여주었죠. 이번에 다시 한번 이런 폭등 랠리가 시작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서 급하게 가지고 왔고요. 바로 설명 들어갈게요. 자, 먼저 미리 그어드린 이 세 개 가로줄은요, 지지나 저항으로 작용하고 있는 주요 매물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지난 움직임부터 살펴보자면 올해 1월부터 이번 달까지 4달 동안 이어진 이 하락 추세선 보이시죠? 이 하락 추세선 위로 돌파하는 움직임이 포착되었는데요. 어제 무려 20%가 오르면서 최근에 이탈했던 아래쪽 주요 매물대 3,200원 위로 단숨에 회복하며 상승 추세로 전환하고 있는 모습이죠. 실제로 최근에는 이런 패턴의 코인들이 엄청난 상승이 나오고 있고 이 수이코인도 이제 시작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현재 보시면 이 노란색 60일 이평선 위로 명확하게 안착해준 뒤에 매수세도 어제부터 끊임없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추가 상승 신뢰도가 매우 높은 5일 이평선과 60일 이평선 골든 크로스 시그널까지 다다르고 있기 때문에 이대로 더 강력한 급등을 쏴주는 건 정말 시간 문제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핵심 단서들을 기준으로 바라보는 제 관점은요, 일단 바로 위에 있는 주요 저항대 4,800원과 이 보라색 120일 이평선이 겹치는 가격대까지는 무조건 갈 거고요. 참고로 이 수이코인은 시가총액이 무려 12조 원이 넘는 대형 알트코인이기 때문에 그쯤 되면 세력들의 매수세가 본격적으로 쌓여 들어오기 시작할 겁니다. 그러면 최소 6,800원 부근 주요 매물대까지는 가볍게 쏠 수 있는 엄청난 기회 매수 타점이라는 겁니다. 자, 중장기적으로는 올해 안에 신고점까지 갱신해줄 전망이니까 지금 기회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자, 아무튼 비트코인이 1억 3천만 원을 돌파한 지금 시장은 그 어느 때보다도 중요한데요. 오늘 소개해드린 수이코인뿐만 아니라 앞으로 더 많은 급등 종목들까지 정보방에서 100% 무료로 공유드릴 예정이니까 고정 댓글 입장 링크로 언제든지 편하게 들어오셔서 실시간 타점만이라도 따라와 보세요. 장담컨대 딱 한 주만 따라오셔도 폭발적인 수익률 함께 챙겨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 아시겠죠? 그럼 오늘 영상은 수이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